예.
누군지 못 알아보겠다, 숙아.
야, 양면 테이프 없어요?
알아보는 게 더 슬퍼, 알아보는 게 더 슬퍼.
양면 테이프 없네? 양면 여기 있... 형, 거기, 저기.
아이씨.
재영아, 네가 좀 붙여봐.
시집 가야 되는데, 씨.
붙여주세요. 양면 테이프 주세요.
시집 못 가겠지.
양면이에요, 이거?
양면 아닌데요? 그냥
그 양면 거기 앞에 있었는데?
한 번만 써봐. 나 남들 쓴 거 못 봐서 한 번만 써보자.
너 쓴 거 보면, 쓰고 싶지, 아무리 쓰고 싶지 않아.
가만히 안 쓸게요.
그걸 왜 그런 짓을 하려 그래?
여자가 그러면 한번 찍어드릴게요.
상당히 새롭고 신선하게 하는데 저 방식은 조금
잠시만요. 잠시만요, 선배님, 잠시만요. 안 보여, 안 보여. 자, 예, 잠시만요.
여기 봐봐, 숙아. 이쪽 봐봐, 숙아. 야.
아포가 어디라?
스타킹 괜찮은데? 어우.
나이스 스타킹. 예, 신축성이랑 뭐.
숙타킹.
아, 저거 뭐야?
예?
예, 저희 회사 광고 모델입니다. 그 스타킹의 신축성과 어떤
얼굴이 얼마나 좋을 수 있나를 테스트하지요.
강도
네. 야, 헤드뱅까지.